글쎄?
야하다.
난 또 손 화색이 너무 나빠서 다른 사람 손을 빌려 온 건 줄 알았다예요.
아멘하다. 자코하다.
아니야, 이거 네일아트야. 네일아트도 모르냐? 여자친구 없는 티내네. 왜 긁어? 내 맘인데? 당신도 없잖아. 나도 여자친구 없지. 당연한 거잖아요, 그건. 남자친구는 있단 소리? 개빡치게 하지 마세요, 진짜. <laughs> 그만해다오. 근데 나도 방송 안 하고 여러분 없었으면 엄청 힘들지 않았을까? 외로웠을 것 같아.
눈나 테리로는 긋지 말고 차라리 매도를 해주세요.
매도 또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.
아니 매도가 말이죠. 자연스럽게 딱 나오면 괜찮은데 또 그게 억지로 시켜서 하는 건 영 별로란 말이죠.
매도에 대해서 저렇게 뭔가 주관? 줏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매도를 좋아하는 게 거의 100%죠. 심도 깊네요. 근데 매도가 어떻게 자연스럽게 나와?
오늘 가끔 하시던데요. 자연스러운 매도.
내가? 아닌데? 자연스러운 매도라니. 여친 없다고 하는 거 그것도 매도야? 그거 긁는 거 아니야 그건? 하비. 여친은 미쿠가 있어요. 그래. 좋겠다 야. 네 여친 차원이 다르네. 야, 네 여친 차원이 다르다. 개쩐다. 차원이 연하. <laughs> 야, 좋겠다. 연하다, 연하. 차원이 연하네. 네 여친 나이도 안 먹잖아. <laughs> 뭐야, 좋아. <laughs> 쵸키야. 쵸키야, 매도는 어떻게 하는 거야? 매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었어. 매도가 억지로 시켜서 나오는 건 별론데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면 좋대. 아, 너도 매도 개 못해? 나는 매도가 처음에 그냥 욕하는 건 줄 알았어. 아니야? 그러니까 정말 사람한테 모욕감을 느끼게 만드는 거 아니야? 그대 손 한번 잡고 싶은데.
매도는 감정을 절제하면서 빌려만 쓰면 정중한데 말억향이거나 차갑거나 해야 해요.
생각해보자. 콧구멍을 뭐? 뭐라고? <laughs> 콧구멍 좀 벌렁거리지 말아주세요. 비이상해서 뭔 말을 못하겠네. <laughs>
오늘도 뭐 올리 취향
그게 뭔 소리야, 쵸키야? 너 어디서 그런 말 듣고 왔어? 누가 그런 걸 배웠어? 트위터에서 봤어?
공통적으로 의자 받침으로 쓰시는.
그거는 웃기잖아. 그게 콧구멍 벌렁거리지 말아주세요. 이게 아니라 매도는 약간 예를 들어서 아, 죄송한데 저 얼굴 보고 말 좀 걸지 말아주세요. 진짜 비상해서 뭔 말을 못하겠네. 약간 이렇게 해야 매도 아닐까. <laughs> 마음이 아파. 와, 평범하게 <laughs> 상처받는다.
너. 아무리 내가
이게 매도가 애매하게 되면 그냥 평범하게 상처받는 느낌이고 매도면 누나나 윗사람한테 차분하게 혼나는 느낌.
예를 들어서 뭐 혼나는 거? 내가 채팅 칠 때 뇌 빼고 치지 말라고 했죠. 채팅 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고 채팅 치라고 했지. 이 정도면 평범한 거 아니야? 이건 그냥 혼나는 거라고? 진짜 어렵다.
안녕하세요.
이거 나 좋아. <laughs> 아니, 쵸키야!
이에요. 오늘도 탑게임 만들군요.
쵸키야, 너 아이돌.
상처예요. 그만 나가볼게요.
쵸키야! 쵸키야, 너 그런 취향인 거 밖에서 티내지 말라고 했지. 내 앞에서만 좋아하라고 했잖아. 왜 밖에서 티를 내지? <laughs> 아, 나 알았어! 나 알았어!
그러니까 결국 애정을 섞어야 함. 귀여워서 망가뜨리고 싶다는 그런 느낌.
그니까.
애정 빠지면 그냥 혼내는 거임.
애정이 섞여야 되는 거네.
맞아, 그거야.
응, 응. 애정이 섞여야 되는 거구나. 이런 거 근데 왜 좋아하는 거야, 니네. 진짜, 진짜 정말 이상하다. 이게 가치코이라고요? 이딴 말을 들으면서 가치코이를 한다고? 진짜 노답이다.
난 매도보단 쿨테레 같은 무관심이 더 좋던데.
꺼져. 아, 그게 매도야?
애정 반 경멸 반 차가움 많이 부탁드려요.
아우, 어려워, 어려워. 정말 세상에 취향이 다 다양하네.
법이 살짝 섞여있는 애정이 개꿀맛이고 넌 내가 이래도 나 안 떠날 거잖아 하는 확신을 기반으로 말하는 게 좋은 거예요.
나 하나 생각났어. 하나 생각났어, 대사. 예를 들어서 다른 방송을 보는 물리를 발견했다. 매도를 섞으면 너 그냥 너한테 좋아한다고 말해주는 여자면 그냥 다 좋다고 가서 꼬리치는구나. 주인도 못 알아보는 강아지처럼. 약간 이런 느낌 아니야? <laughs> 예뻐해주니까 주제를 모르고 약간 귀여오르네? 이런 느낌. 겁나 간지네!
너 소질 있어.
감사합니다. 근데 강아지 더 심하게 하면 너무 욕이라서 좀 그래.
주인도 못 알아보는 강아지 녀석 어디 한번 왕도네로 짖어봐.
왕도네로 <laughs> 지져봐.
누가 주인인지 확인시켜줘야겠네.
왕도네! 왕! 왕!
이거 해주셔야 해요.
아, 누가 주인인지 확인시켜줘야겠네. 아, 별로다. <laughs> 진짜 싫다. 아씨.
감사합니다.
왕도네로 지졌어. 고마워. 세르티님, 10,000원 원금 고마워. 아니, 자꾸 왕도네로 진짜 짓지 마. <laughs> 왕짓기 고마워. 신의 은총이 함께 하시길 고마워. <laughs> 진짜 짖네.
테리 뛰는 중. 테리 왕빨라. <laughs>